뭐 이제 한 달 더 지나긴 했지만 그 쓰레기차 같이 타고 다니면서 차 하나 꽉 찰 때까지
강병삼 제주시장은 50만 시민의 벗 제주시 실현을 위해 2월 6일 한경면을 시작으로 제주시 관내 26개 읍면동 연두방문을 추진해 나갔습니다.
필요 없다 해가지고 내용들 나오고 계획에 반영시킨 다음에 행정 절차 진행하고 나름 저희가 건의를 받으면 저희가 현장 중심으로 행정하고 현장 요구사항들에 대한 보다 올해 벌써 더 많이 썼거든요.
이번 읍면동 연두방문은 종합적인 시정 설명과 건의사항 수령 위주의 기존 운영 방식과 달리 제주시정 핵심 7개 분야 성과 공유와 그동안 시민들이 건의했던 현안들이 어떻게 처리되고 있는지에 대한 추진 상황을 단계별로 설명하는 등 시민들이 피부에 직접 와닿을 수 있는 소통의 장을 만들어갔습니다.
많은 부분들은 자기 검토를 해나가면서 그런 식으로 계속 앞으로 시정. 돌아다닐 때 뚫어달라 이런 민원. 첫 번째는 열린 오늘 제가 이렇게 다니는 거
강병삼 제주시장은 소통행정을 기반으로 시민 참여를 확대하고 민생 현안과 갈등 해결에 집중할 것이라며 현장에서 나온 좋은 의견들은 신속한 검토를 통해 시정에 반영하여 성과를 도출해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그 전에도 검토나 우리 공직자들도 고생 많이 했고요. 특히 시민들께서.